영화 국도극장 전지희 감독 명필름랩 제작 이 캐스 팅을 확정하고 오늘 이십 일 크랭크인한다. 명필름랩은 영화사 명필름이 의식과 재능을 겸비한 신진 영화인을 육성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파주 출판도시에서 시작한 새로운 영화 제작 시스템으로 일기 조재민 감독의 눈발, 이 동은 감독의 환절기, 이기 이환 감독의 박화영, 을 차례로 선보이며 한국 영화의 새로운 영역을 발굴해나가고 있다. 명필름랩 삼 기 전지희 감독의 국도극장은 만년 고시생 기태, 이동휘, 가정도 없고 희망도 없던 고 향에 돌아와 만나는 뜻밖의 위로를 그린 작품. 이천십칠 년 전주국제영화제 전주프로젝트마켓에서 전주시네마 프로젝트상, 티브이오엠오엔디이상, 제이제이에프씨상, 푸르모디티상을 수상하며 일찌감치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이동휘, 이상, 희, 이한위, 신신애, 김서아 등 다양한 연령대의 연기 파 배우들이 총출동해 기대를 모은다. 극중 이동휘는 상처뿐인 서울 생활을 뒤로하고 초라하게 고향으로 돌아온 만년 고시생 기태 역을, 이상희는 기태의 초등 학교 동창 영은 역을, 이한위는 기태의 고향에 자리한 구식 재개봉영화관 국도극장의 관리인 오씨 역을 맡았으며 신신애와 김서아는 각각 기태의 모친과 형으로 출연한다. 국도극장은 이천십구 년 제이 영회 전주국제영화제의 전주시네마 프로젝트 제이씨피 선정작으로 월드 프리미어 상영이 예정돼 있다. 김수정 기자 에스더블유 에이엔디아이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티브이 리포트 디비 카피라이츠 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